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5장 9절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5장 9절 함께 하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니요. 아멘. 언제나 주님의 손 굳게 잡고 모든 어려움 이겨내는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시험에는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단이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게 하기 위해서 유혹과 시련을 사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성도의 신앙을 살펴보시기 위해서 사용하실 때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75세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아들의 약속을 얻습니다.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100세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귀하디 귀한 아들 이삭을 얻습니다. 기쁨 가운데서 10여 년간 이 이삭을 잘 키우고 있었는데 어느 날 아무 설명도 없이 하나님께서 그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합니다. 믿음 생활의 답은 성경 안에 다 있습니다. 그죠? 내가 어떤 모습에 어떤 시험을 당하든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길이 다 있고 그리고 그 해답들이 말씀 안에 있어요. 그런데 말씀 어디를 봐도 한 가지가 늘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건 뭐냐면 이해되지 않는 시험이나 고난이 항상 주어지더라는 거예요. 성경 어디에도 아브라함 보고 왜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는 얘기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들은 그냥 추측하는 거예요. 그죠? 아브라함을 만나서 타임머신 타고 아브라함한테 가갖고 당신 그때 하나님이 이삭 번제물로 바치라고 할 때 당신 무슨 생각했습니까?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 중요한 것 하나, 저도 자식을 키우는 부모의 입장된 모습 속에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을 때는 이삭을 바치기에 앞서서 뭐부터 우리는 하게 될까요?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얘기는 이삭보다 먼저 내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수반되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들을 죽인다는 건 내 자신 죽이는 것보다 더한 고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도 다른 사람의 손으로 아니라 내 손으로 죽여야 된다는 것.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 아닙니까? 누구 때문에 이렇게 살아왔습니까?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가 늘 하신 말씀, 내가 누구 때문에 이 험한 세상 살아왔는데. 우리 어머니들 다 그러시잖아요. 남편도 없이 내가 누구 때문에. 온갖 역경 겪었습니다. 이스마엘도 내쫓았어요. 좋은 것, 기쁜 것 다 참아가면서 여기까지 견뎌왔는데 그 이유가 하나 아닙니까? 이삭에게 더 좋은 것, 더 귀한 것, 더 편한 것, 더 아름다운 것, 그거 주고 싶어서 견뎌온 것 아닙니까? 우리들도 내 자식들에게 더 좋은 것 주고 싶어서 견뎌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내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 그게 이삭인데, 근데 지금 그거 소중한 것 내어놓으라 합니다. 버리라 합니다. 아니요, 불에 태워버리래. 근데 성경 어디에도 설명이 없어요. 왜 하라고 하는지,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뭘 주겠다고 하는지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갑자기 성경에요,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믿음은 설명이 없습니다. 믿음은 한 가지만 우리에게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의존하고 순종하고, 그래서 버릴 것 버릴 줄 알면 그게 순종의 성도가 된다. 이것만 있어요. 이게 너무 어려워요. 아브라함은 성경에 보십시오. 하나님 왜 번제로 바치는니까 묻습니까? 없습니다. 이삭을 제단에 바치니까 내가 죽는 것보다 더 어렵고 더 힘든 결단이 있어야 하는데 아브라함도 안 묻어요. 도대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요?
아브라함에게 원하시는 것이 뭐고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뭘까요? 창세기 22장 12절에 보시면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성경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입니다. 세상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고 있으라 하는 것. 순종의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은 그래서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그 순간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주셨고, 그래서 이삭과 함께 기쁨으로 그리고 평안의 확신의 약속의 응답을 드리고 기쁨으로 돌아왔습니다. 세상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보다 중하고 귀한 것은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마음과 정성을 온전히 주께 맞추고 그리고 그렇게 맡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귀한 돌보심이 때마다 일마다 우리들에게 넘치도록 임하여 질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이 돌보심의 은혜의 믿음 얻는 드림의 믿음 갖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돌보심의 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그것을 화평케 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피스메이커 이렇게 돼 있어요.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라 이 뜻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보시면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화목의 사신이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세상의 모든 죄를 세상 사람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돌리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사람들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믿기만 하면 죄에서 건져주시고 그리스도 안에 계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을 전하는 사람으로 오늘 저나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이 자리에 앉게 하셨다는 겁니다. 화평케 하다라고 하는 말의 뜻은 뭐냐면 자기를 희생한다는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과 인간의 화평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화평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직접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대속물로 자기를 희생하셨어요. 구약 성경에는요, 가나안 땅 정복에 나서는 모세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땅을 정복한 뒤에 그 땅에 있는 모든 거민들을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하나도 남기지 말고 징벌하라고 그랬어요. 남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이 전해진 그 이후의 시대는 어떻게 됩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님과 원수된 사람들과 화해를 하고 서로 화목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모든 이들은 화평과 화목의 사신으로 부르심을 얻었고, 그래서 예수 안에서 화목하라고 옛날하고 바뀌었어요. 이를 위한 전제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이 뭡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는 그랬습니다. 즉 화평의 일을 이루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 찬 마음을 가지고서는 도저히 화평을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자기의 이해로부터 벗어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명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눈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얼굴 중에 가장 높은 부분에 있어요. 눈이 만약에 턱 아래에 있다고 하면 우리는 나를 좀 살피고 성찰도 하고 그럴 거예요. 그런데 우리 눈은요, 항상 앞만 보게 돼 있습니다. 앞만 보게 되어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모든 것을 다 내 관점에서만 본다는 얘기예요. 무엇 하든지 이 관점에서 다 생각하고 파악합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할 때요, 우리는 먼저 내게 얼마나 이득 되는지, 지금 내가 정당한 대우 받고 있는지, 어떤 일을 하게 되면 이게 공평한지, 이런 거 따지기 시작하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좀 희생해야 되는데 희생 안 하잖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1,000원을 선물을 주면 우리는 뭐예요? 내가 1,000원짜리 줬으니까 최소한 1,000원 이상의 것을 내가 받기를 원해요. 그게 우리 마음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모든 걸 다 계산해요.
로마서 7장 24절에 보시면 시작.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사도 바울의 유명한 고백입니다. 무슨 고백입니까? 끝없이 내 안에 있는 옛사람과 새사람이 싸우고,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되려면 먼저 내 자신을 죽이고 내 자신을 낮춰야 되는데 이게 너무 어려워요. 바울도 나는 날마다 죽는다고 고백은 하는데 그때마다 불쑥불쑥 뭐가 올라와요? 내 옛사람이 자꾸 올라와요. 내 자존심이 올라와요. 그래서 끝없이 끝없이 내 속에서 이게 충돌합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줘야지라고 생각하면서 그 사람이 내게 한 짓이 있는다고 생각하니까 영 속에서 촛불 나니까 기도하다가 기도가 멈춰져요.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줘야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내가 저 사람에게 사랑 줘봐야 뭐예요? 저 사람 나한테 내가 이렇게 사랑 주는 거 알아주지 않는다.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열심히 무언가를 가르치는데, 가르치면 뭐예요? 사람 변하는 게 없는데 그렇게 끝없이 끝없이 속에서 부딪혀. 그러니까 뭐합니까? 하나님, 좀 저 사람은 좀 안 하면 안 됩니까? 저 일은 안 하면 안 됩니까? 이게 우리 입에서 나오잖아요. 우리 마음속에서 나오잖아요. 주님 말씀합니다. 그때마다 십자가 바라보라고. 나는 못 이기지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면서 나를 이기려고 하라. 화평케 하는 사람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화평케 하라고 하니까요, 모든 걸 다 양보하고 모든 걸 다 타협하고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로 착각해요. 남들이 나를 짓밟고 가도록 허용하는 것, 그거 화평케 하는 거 아닙니다. 문제가 있는데 그거 도피하거나 모른 척하거나 도외시하는 거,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하는 거, 그거 화평케 하는 거 아닙니다. 갈등이나 대립, 충돌, 그거 피하는 게 사실 우리 모습이잖아요. 우리 교우들 중에도 혹시 그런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명절 때 여기저기 인사하러 다니는데 라디오에서 맏며느리가 서울에서 직장생활을 하는데 꼭 음식 다 만들 때, 끝날 때쯤에서 내려온대요. 그래서 모든 음식을 둘째 며느리하고 시어머니하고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우리 그 형님 그 얄미운데 그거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속에 이거 좀 내가 좀 하겠냐고 그거 좀 답 좀 가르쳐달라고 나중에 내가 사연을 올렸어요. 아, 밉죠? 솔직히 밉잖아요. 어머니가 제가 아는 지혜로운 분이에요. 그러니까 뭐 하냐면 내려서 음식하지 말라 그러고 큰 며느리 네가 사오든 만들어 오든 너는 뭐뭐뭐 해갖고 와. 그리고 작은 며느리한테는 너는 뭐뭐뭐 해갖고 와. 그렇게 해갖고 추석 당일날 아침에 다 와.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안 다투더라고요. 모른 척하면요 안 돼요. 갈등, 대립, 충돌하면 집안에서 명절날 인상 쓰고 내천자 그리고 그러면 평화롭지 않아요. 야, 됐다, 내가 하면 되지. 그러면 그 문제 절대 해결 안 되는 거예요. 상대방의 요구 들어주고 달래기만 해서는요, 그건 악 키우는 것밖에 안 됩니다. 애들이 어렸을 때 처음에 거짓말합니다. 아이고, 우리 애가 거짓말했네요. 아이고 이뻐. 이런 부모님 계십니까? 만약 그런 부모님 계시다고 하면 그 아이 그 도둑놈 만드는 거죠. 처음에 작은 거짓말 할 때요. 저희 7살 때 옛날에 총채라고 그랬잖아요. 총채. 총채 6개 부러지도록 한번 뒤지게 <laughs> 맞은 적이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말씀 못 드리는 어머니의 말 한마디 때문에 평생 가슴 못이 박혀서 다른 거는 모르지만 거짓말하는 것, 약속 안 지키는 것, 우리 어머니 살아계실 때나 마지막 이야기하기나 너도 약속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지키고 약속 안 지키는 사람은 상종하지 말라. 그게 저희 어머니 가르침이었어요. 죽을 때까지. 총채 6개 부러지도록 맞은 게 약속 안 지키고 그거 거짓말했다가 그렇게 맞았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요, 사람 보기 전에 먼저 뭘 봐야 되느냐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봐야 돼요. 그 사람이 이렇게 살아갈 때 마지막에 하나님의 어떤 진노와 심판을 받게 될까? 내 아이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어떤 모습으로 서 있게 될까를 생각하면 여러분들 양보하는 거, 모른 척하는 거, 그거 죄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이 세상 것을 기준으로 보려 하는 속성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주님 말씀하시는 화평케 하는 사람은 깨끗한 마음 가지고 주님의 영광 드러내기 위한 모습과 마음을 먼저 가지는 거예요. 야고보서 1장 19절에 보시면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 일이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아멘. 요즘 세상 말 잘하는 법 배우는 시대 아닙니까? 학원까지 있잖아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적을 동료로 바꿀 수 있는 화술 가르치는 시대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은요, 화평의 사람은 말하지 않는 법을 먼저 배우라고 말씀합니다. 혀를 잘 다스리는 사람이 화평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가치 없고 불친절한 말은 입에 올리지도 말고 그런 말 하는 사람하고는 동조하지도 말고 상종하지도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베드로전서 3장 77절에 보시면 시작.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받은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일마다 교회에 오고요, 헌금 드리고. 근데 무언가 다른 사람하고 풀리지 않은 게 있으면 바로 나가서 그 관계 바로 잡으라는 겁니다. 근데 왜 베드로전서에는 남편들한테 누구 하라 그랬어요? 아내 하라 그랬어요. 왜 그럴까요? 저도 저희 집사람하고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 아마 수도 없이 입꼬리 올라가고 눈꼬리 올라가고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얼마나 감사한 게 하루에 몇 시간 얼굴 안 봐요. 그러니까 싸우질 않고 늘 고마워.
주말 부부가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하고 뭐합니까? 우리 가장 많이 틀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틀어지는 것을요, 대수롭지 않게 여겨요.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의 모든 일이 풀리려고 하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과 그 문제부터 해결하라는 겁니다. 왜? 그래야 마음이 평안해져요. 가정과의 문제가 평안하지 않으면 내 삶의 마음이 평안하지 않고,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모든 삶의 일이 꼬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라. 어떤 섬김도 봉사도 헌금도 기도도 성경 읽기도 그것보다 먼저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무슨 복을 얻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는 이 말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과 막힘이 없는 교제를 나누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막힘이 없는 교제를 나누는 사람은 사람들과도 막힘이 없는 교제를 온전히 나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인간관계가 틀어졌으면 하나님과 꽉 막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이 문제부터 풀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오늘 우리들의 심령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만드실 때요, 예수님 손에 뭐가 들려져 있었어요? 오병이어 들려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돌을 떡으로 만드실 수 있는 능력이 없으셨을까요? 들판에 꽃들이 많은데 그 꽃들을 가지고 음식을 만드실 수 있는 능력이 없으셨을까요? 하나님은 지금이라도 돌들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 가득 채우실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뭘 원하십니까? 보잘것없는 우리들이 주님의 사랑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의 화평을 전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 보잘것없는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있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복을 받고 돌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닥터 지바고의 맨 마지막 장면에 보면 이런 말씀, 이런 게 나와요. 닥터 지바고가 사랑했던 여인 나라를 발견을 합니다. 그런데 심장마비로 죽어버려요. 그때 닥터 지바고의 형이 닥터 지바고하고 나라 사이에 유일한 혈육이 딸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딸을 잃어버렸거든요. 그 딸을 찾으려고 나라와 함께 나라를 그 온 곳을 다 다녀요. 근데 너무 힘들어갖고 생모인 나라는 돌아가고 큰아버지 혼자서 나라 이 자기 동생 딸 찾다가 어느 집단 휴양원에 있는 이 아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묻습니다. 너 어떡하다가 여기 왔니? 그때 그 아이가 펑펑 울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폭격으로 아수라장이 됐는데 그 기차역에서 아버지가 내 손을 놓아서 내가 미아가 됐습니다. 내가 아버지 손 놓은 게 아니라 아버지가 내 손 놓은 거예요. 근데 그때 그 딸아이의 손을 잡고 있던 아버지는 나라가 탐이 나가지고 지바고로부터 억지로 그 나라를 뺏어가지고 자기 아내로 삼았던 의붓 아버지였어요. 그러니까 지바고의 형이 그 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네 진짜 아버지는 지바고야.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에 그때 네 손을 잡았던 사람이 지바고였더라면, 네 아버지였더라면 절대로 네 손 놓지 않았을 거다. 성경 보실까요? 이사야서 42장 10절 시작. <clears throat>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화평케 하는 사람이라는 말씀의 뜻은 언제나 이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고 그리고 그 손을 놓지 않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자녀들은 우리들의 손을 놓을 때가 여러 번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곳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손은, 우리 부모의 손은 항상 자녀들이 돌아올 때 그때를 대비해서 어떻게 합니까? 항상 자녀들이 잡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놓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잡을 그 손을 다른 곳에 두시지 않습니다. 내가 화평케 하는 마음 가지고 믿음 가지고 살아갈 때 낙심치 않게 되어지고 7번 넘어져도 7번 넘어 일어서는 오늘 우리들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항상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과 막힘이 없고 하나님의 복과 평화를 이 땅 위에 온전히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